우리는 예수 믿음으로 즉각적인 구원, 중생에 대한 경험을 하게 되어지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또한 차원의 구원은 뭐냐면 점진적 구원이에요. 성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미 우리에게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자세는 어떤 자세예요? 두렵고 떨리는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삶을 걸어갈 것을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구원을 이루는 그런 삶에 대해서 저는 본문을 통해서 또 한 번 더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들의 구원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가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이것이 쉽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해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었잖아요. 내가 뭔가 막 노력을 기울여 가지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구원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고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왜 거룩한 삶을 살고 왜 두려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이 구원의 사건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귀중히 여기시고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죽으시면서까지 이런 구원을 이루셨겠어요. 여러분, 우리들은 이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 구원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세상의 모든 두려움들을 넉넉히 이겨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는 삶을 살 것을 말씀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의 가치에 대해서 소중하게 여기고 거룩한 길을 걸어갈 뿐만 아니라 거짓 없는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이 구원에 이르는 길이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의 공동체가 세상으로부터 고난받고 시련받을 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거예요. 그런데 어려움을 당해보세요. 사람들의 인심이 팍팍해져요. 그리고 무관심해지고 그냥 자기 살 길만을 찾는 그런 자리가 되기가 쉽다라는 거죠. 이럴 때 우리들은 어떤 사랑을 해라? 미지근한 사랑이 아니고 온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 바로 구원에 이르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랑으로 풍성해지려면요, 말씀으로 풍성해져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면 영혼이 깨끗해지고 그리고 거짓 없는 형제 사랑에 이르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구원의 길에 나아가게 될 때에 세상의 두려움들을 이기게 되고 그리고 세상이 감히 따라올 수 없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